가끔씩은 굳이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에 대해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식사를 안 하는 경우 그 사람이 아프거나 평소와는 다른 상태임을 쉽게 알 수 있죠. 그리고 눈치가 빠르고 배려심이 깊은 한국인들은 이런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이런 한국인들만 가능한 의사소통 덕분에 지금도 한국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건지며 위기를 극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스페인 여성도 한국인의 배려심과 눈치 덕분에 절대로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그녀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여성의 사연입니다. 저는 스페인 출신의 후아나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한국지사로 발령나게 돼서 오랜 기간 동안 한국에서 머물게 되었는데요. 한국인과 스페인인의 성격은 정반대라고 들었기 때문에 저는 약간의 두려움이 들기도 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같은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나 그 외 모르는 사람을 마주치더라도 형식적인 인사나 잡담을 나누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모르는 사람과 인사하는 행동이 이상하게 여겨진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스페인 사람 중에서도 말이 엄청나게 많은 편이라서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한국에 가자마자 집을 계약해서 저만의 보금자리를 갖게 되었는데요. 저는 한국인들에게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기 위해 옆집 사람을 보고도 일부러 말을 걸지 않았고 회사 엘리베이터에서 모르는 사람과 같이 타더라도 그냥 모른 척하곤 했습니다. 저는 이런 한국의 문화가 약간은 삭막하게 느껴졌지만 그래도 한국에 온 이상 한국 문화를 존중하기로 했죠. 그렇게 한국에 온 지 이 주가 지났을까? 저는 회사에서 친해지게 된 동료가 회사 근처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 친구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집에 아무것도 없는 저를 선뜻 도와주겠다고 했는데요. 저는 새로 이사 온 집에 생활용품이나 전자제품 등 많은 것들이 없어서 몹시 불편한 상태였고 한국인 친구는 제가 주문한 물건들이 전부 배송 올 때까지 자신의 집에서 머물게 해준 것이죠. 사실 처음에는 이 친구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스페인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들에서는 아직도 택배 절도 사건이 끊이질 않고 있고 심지어 택배기사가 직접 택배물을 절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대면 배송으로 물건을 받곤 하죠. 따라서 저는 제가 주문한 물건을 직접 받지 않으면 누군가 제 택배를 훔쳐갈 것 같아서 불편하지만 집에서 대기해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한국인 친구는 한국에는 숨겨진 헌법이 존재한다며 제일 조는 남의 택배를 절도하지 말 것이고 이 조는 카페 테이블에 잠깐 둔 지갑이나 전자제품들을 가져가지 말 것이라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이 조항을 어긴 한국인들은 암묵적으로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고 말하며 절대로 그럴 일이 없다고 말해줬습니다. 집에 아직 침대 매트리스조차 없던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그렇게 몇 주간 그녀의 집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한국인 친구 집이 너무 편하기도 하고 그녀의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한식이 너무 맛있어서 생각보다 오랫동안 친구 집에서 머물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스페인에서 먹었던 불고기와 한국에서 먹는 불고기는 차원이 다른 맛이더라고요. 그리고 스페인에서 먹었을 때는 그렇게나 맵고 이상한 맛이 났던 김치도 한국에서 친구네 어머니가 해주시니까 맛이 확실히 달랐죠. 무엇보다 한국 음식은 기름이 많이 사용되지 않는 건강한 재료를 사용하는데도 맛은 확실히 보장된다는 점이 너무나도 신기했는데요. 한국인들이 이렇게 우수한 음식들을 먹으니 이들의 비만율이 전 세계 최저 수준인 거구나 싶기도 했네요. 그렇게 몇 주간 친구네 가족은 저를 정말 가족의 일원처럼 대해줬고 저는 그녀 가족의 두 번째 딸로서 정말 한국인이 된 것 같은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스페인에 비해서 약간은 정적으로 보였던 한국 문화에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한국인들과 막상 친해져 보면 이들만큼 정 많고 따뜻한 사람들도 없구나 싶었는데 도대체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 저 같은 외국인을 몇 주 동안이나 무료로 재워주고 식사까지 대접해줄까요? 어쨌든 저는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친구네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가 오랜만에 집 근처에 다다를 무렵 어떤 경찰복을 입은 남성 두 명이 제게 접근하더군요. 후아나 씨 되시죠? 잠깐 경찰서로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한국어를 못하는 척 했을 걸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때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제 이름을 어떻게 알았는지에 대한 이상함도 느끼지 못한 채 저는 그저 왜 그러냐고 물으며 겁을 먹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스페인이나 다른 유럽 국가들에서는 경찰을 사칭해서 외국인의 돈을 뜯는 무리들이 활개를 치고 있거든요. 이들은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렸다, 허가되지 않은 구역에서 음주를 했다 등 별의별 구실을 대며 외국인에게 뇌물을 요구하죠. 어쨌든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한국 경찰이 저를 찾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고 그저 이 남자들이 경찰을 사칭해서 딱 봐도 외국인처럼 보이는 제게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찰서로 같이 가자는 그들의 요구를 거절했죠. 그러자 그들은 저를 수상쩍게 보더니 자신들이 타고 온 경찰차에 태우려고 했는데요. 저는 엄청난 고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진짜 경찰이라면 제가 여기서 경찰차 탑승을 거부하면 엄중한 처벌을 받을 것 같았고 유럽에서는 이런 가짜 경찰이 가짜 경찰차에 태워서 납치를 하는 사건이 빈번하게 일어나므로 이건 제 목숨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그러나 그 당시 너무 긴장했던 저는 그대로 경찰차에 탑승해버렸는데요. 경찰차에서 약간의 침착을 되찾은 저는 아무래도 의심스러워서 달리는 차 안에서 뛰어내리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차 문이 잠겨 있어서 실패했고 그렇게 공포에 질린 채 어디론가 끌려갔죠.
그렇게 몇 분간을 달렸을까? 다행히도 이 사람들은 진짜 경찰이었는지 저는 경찰서에서 내리게 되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 당시 저는 안도감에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경찰들은 그런 저를 부축해줬고 물 한 잔을 주며 침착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간단한 조사만 받고 가면 된다며 저를 안심시켜주더군요. 그들은 제게 경찰차 안에서 왜 난동을 부린 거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저를 납치하려는 가짜 경찰로 오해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한국 경찰들은 그런 유형의 범죄는 듣지도 보지도 못했다며 적어도 한국에서는 그럴 일이 없으니 안심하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후 저는 경찰과의 조사에서 제가 왜 뜬금없이 경찰서에 끌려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이유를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옆집에 사는 중년의 여성이 제 집 앞에 택배가 계속 쌓이는 걸 보고 신고했다고 했는데요. 그녀는 없어지지 않는 택배를 보고 제가 이상하리만큼 집을 오래 비워서 혹여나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어서 걱정이 된 모양이었습니다. 경찰은 제가 외국인이라 저를 신경 써줄 사람이 없을 거라고 판단해서 출동했다고 하는데 우연히 주변에 순찰을 나왔다가 저를 발견한 것이었죠. 경찰들은 외국인이 신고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므로 제가 누군지 쉽게 알아볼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사실 최근에 제게 정체불명의 전화나 문자가 많이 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모르는 번호로 온 전화나 문자는 받지 말라고 말했기 때문에 전부 받지 않았는데요. 친구는 최근 한국의 스팸 전화나 해킹 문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온다며 이건 한국인들도 속으니까 애초에 모르는 번호로 오는 연락은 확인조차 하지 말라고 했죠. 그래서 저는 택배 송장에 적힌 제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취해오는 옆집 여성의 연락을 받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번 소동은 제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도대체 한국에서는 택배가 얼마나 빠르면 몇 주가 채 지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택배가 벌써 전부 도착할 수가 있는 것이며 한국인들은 모르는 사람들과 소통하지 않는 문화를 가진 줄 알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렇지도 않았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옆집의 아주머니와 저는 말도 한마디 안 해본 사이임에도 아주머니는 제가 걱정돼서 기꺼이 자신의 시간을 투자해서 저를 위해 신고해준 것이거든요. 서구권 문화는 겉으로만 친한 척하지 속으로는 누구보다 남들에게 관심이 없고 이런 상황에 굳이 자신의 시간을 할애해서 도움을 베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지만 문제가 생기면 그 누구보다 먼저 달려와서 도와주는 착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솔직히 스페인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였으면 택배를 몇 개월 동안 안 찾든 몇 년을 안 찾든 어차피 내 일이 아니니까 신경도 안 쓸 거라고 확신합니다. 뭐 애초에 주인 없는 택배를 진작에 누군가가 훔쳐가 버렸을 테지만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 누구보다 속 깊고 따뜻한 한국인들에게 완전히 반해버렸고 지금은 한국에 완전히 적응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에 대해 알게 되니 이들이 처음 보는 사람에게 무신경해 보이는 건 오히려 그 사람의 시간과 공간을 존중해주기 위함이었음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무뚝뚝해 보였던 옆집 아주머니와는 그 사건 이후로 굉장히 친해져서 정말 가족처럼 지내고 있는데요. 아주머니는 제게 반찬을 나눠주시기도 하고 한식을 만들어봤다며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엄청난 양의 음식을 차린 저녁 식사에 저를 초대해 주시기도 하죠. 그리고 제가 평소에 가고 싶어 했던 한국의 명산인 지리산도 함께 가주셨는데요. 그녀는 정말 제 친엄마처럼 저를 잘 챙겨주고 계십니다. 서구권에서는 그저 인사만 나누는 가짜 친구를 사귀기 쉽다면 가족처럼 지낼 수 있는 평생 친구를 사귀기에는 한국만큼 좋은 선택지도 없습니다. 그만큼 한국은 놀라운 국가며 한국인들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들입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에 대한 오해를 완전히 풀 수 있게 된 스페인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